Good morning 여러분. 일어났는데 눈이 진짜 많이 오고 있어요. 어제보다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지금 펑펑 내리고 있네요. 호야에 지금 꽃몽오리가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제 보고 좀 놀랐어요. 원래 이렇게 갈색 떨어지고 나면 갈색인데 약간 보랏빛이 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꽃몽오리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꽃대가 있는데 여기도 살짝 지금 색깔이 조금 보랏빛이 보이거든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 조금 보랏빛이 보이긴 하는데 아무튼 저거 이사 갈 때 진짜 얘네들 <laughs> 조심히 가져가야 돼요. 특히 잎이 이렇게 줄기가 길어가지고 얘들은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이 꽃대가 부러지지 않게, 이 꽃대가 부러지면 이제 꽃이 또 안 피거든요. 이 꽃대가 또 생기기까지가 또 시간이 걸려요. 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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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많아도 꽃대가 없기 때문에 잘 데려가야 됩니다.
Jag tjänar på pengar med Warfare, men alltså, om jag skulle köra ny, helt ny här.
자, 맛있게 먹을게. 이거 별로 치킨 고기.
이렇게 먹다가 우유 한 잔 마셔주고. 이거 좋다.
좋아?
응.
그치, 그치.
샘라를 하나.
하나 괜찮아?
두 개 할까? 그럼 며칠?
400개. 이거 하루로. 치킨 베이컨.
치킨 베이컨.
그럼 편한 거 하면 되지.
이거 할까?
딱 4개 4개 좋아. 너는 두 개, 나도 두 개.
그래, 그럼 이거 하자.
좋아. 이거 제일 맛있지.
나 이거 좋아.
나도. 어, 어차피 빵 딱 4개 오, 딱 좋아. 그냥 한 먹어보자. 좋아. 어, 좋아. 오, potatisbit.
포타티?
이런,
오, 맛있겠다, 그것도. 이것도 맛있겠다.
음,
일단 난 이거. 셈라입니다. 안에 크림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오랜만에 먹는다. 옛날에는 이거 하나 다 먹기 진짜 힘들었거든, 나한테.
음, 음, 많이 나네.
너무 크림도 많고 막. 응.
음.
맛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저녁을 만들 건데 오늘 저녁은 요 새우, 칵테일 새우로 칠리 새우로 만들 거예요. 제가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뭐 있을까 생각하다가 요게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왜냐면 처음에 생선가스에 했던 기름이 좀 남아가지고 그거를 그냥 좀 더 쓰고 싶어서 새우를 좀 튀겨서 옷을 입혀서 튀겨가지고 칠리 소스에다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냥 그 생선 냄새가 기름에 너무 많이 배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거는 안 쓰고 버렸어요. 버렸고 그냥 요 새우로 칠리 소스에다 버무려가지고 볶아서 먹는 걸로 해보려고요. 밥에다가. 그리고 들어가는 재료는 되게 간단해요. 소스만 제대로 만들면 되게 맛있으니까 케첩, 식초, 간장, 설탕, 고춧가루, 마늘, 버터, 식용유 이렇게 필요하고, 파는 제가 그냥 마지막에다가 진짜 얇게 썰어가지고 위에 올려서 같이 먹으려고요.
여러분, 이렇게 저녁이 완성됐어요. 근데 생각보다 새우가 양이 작아서 남편하고 반반씩 했는데, 다음에는 두 봉지를 좀 해.
딱 하나.
다음엔 더 하자. 간단하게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이 소스 좋은데? 그치?
뭐 들어가 있지?
케첩, 식초?
케첩?
응. 케첩이랑 식초, 간장, 소이소스, 설탕, 마늘, 또 뭐지?
역시 마늘 맛 강해.
응. 마늘 많이 했어. 버터.
아무도 안 보이네. 맞다. 여기서 보면
제가 남편 키만큼 위에서 이렇게 본 적이 있는데 진짜 좀 힘들 것 같아요. 키가 너무 커도 불편한 게 진짜 많더라고요. 방금 이렇게 이런 모습이 아니고 진짜 <laughs> 이게 높으니까 밑으로 완전 이렇게 고개가 이렇게 되는. 아무튼 저희는 지금 어제 장봐온 걸로 저녁을 만들 건데 오늘은 요걸로 햄버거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근데 햄버거 그냥 집에 양배추도 많고 그것도 빨리 먹어야 되니까 양배추 샐러드를 같이 넣어서 먹을 거예요. 그래서 좀 뭔가 좀 샌드위치 햄버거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양배추 샐러드는 그냥 마요네즈랑 케첩 섞어서 원래 저희가 자주 먹는 그 샐러드로 해서 안에 넣어서 먹을 거예요. 그리고 패티랑 그냥 이거 베이컨이랑 같이 구워서 먹을 겁니다. 완전 누르면 좋아.
음.
맛있다.
음. 이거 맛있네. 프렌치.
맛있어?
음. 음. 미니 살라드 진짜 좋아. 촉촉해.
두 번째 햄버거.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밖에 나가려고 준비를 했어요. 오늘 남편 학교 갈 때 같이 가서 저는 밖에서 좀 구경도 좀 하고 바람도 좀 쐬려고요. 요즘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좀 더 몸에 힘도 없고 <laughs> 에너지도 없고 축축 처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가려고 합니다. 사실 어제 나가려고 했는데 어제 제가 새벽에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그래서 한 4, 5시까지 누워가지고 잠도 못 자고 이러다가 겨우겨우 잠들어가지고 아침에 못 일어나겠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에 같이 못 가고, 오늘은 꼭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메이크업도 다 했어요. 요렇게 보이나? 새로 산 메이크업 닉스랑 이사도라 걸로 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요렇게 입고 오늘은 청바지 이렇게 입고 갑니다. 나중에 가서 또 영상 찍어볼게요. 안녕.
Jag bakar också socker. Bara bort. 그리고 이거 지금 있는 거보다 맛있어. 그래서 좋은 거.
오, 니니가 맨날 자주 먹는.
어떤 이런 거 좀 많이
나 그거 좋아. 딸기.
Citrus 맛있겠다. Citrus 좀 새콤 괜찮지?
완전 새콤한 거? 그래?
자, 맛있겠다 이거. Citrus 여러 믹스.
일단 이거 하나? 이거 하나랑 이거? 데리야끼? 일단 여기다 넣자.
새로운 거 좀 재밌겠다. 먹어봐.
여러분, 저는 지금 떡국을 만들 건데 떡국에 필요한 제일 중요한 떡이 없어서 저희 도시 아시안마트에는 떡이 안 팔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떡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레시피를 찾아보니까 진짜 간단한 레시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떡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필요한 거는 쌀가루랑 소금, 그리고 따뜻한 물 이렇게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참기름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반죽을 했고, 요거는 제가 레시피대로 완벽하게는 안 했어요. 왜냐하면 양이 다르니까 저는 그냥 만드는 김에 가루를 다 지금 했거든요. 요렇게 소금을 적당량 넣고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넣어서 농도를 맞춰가면서 요렇게 문질러 줬어요. 요렇게 대충 하고 나서 전자레인지에 랩을 씌워가지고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돌리고 다시 조금 믹스해준 다음에 다시 2분 정도 돌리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떡을 이제 빻아주는 거거든요. 떡을 찍어야지, 이렇게 많이 찍어야지 쫀득쫀득해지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다 했으니까 전자레인지에 2분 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떡을 다 만들었고 저거는 실온에서 조금 말려야 돼요. 말린 다음에 떡국떡으로 썰면 되고, 지금 이제 재료 준비를 좀 할 거예요. 요거는 시금치고, 여기 보시면은 김치전 믹스, 요거는 친구들이 작년에 보내준 건데 요거를 아껴뒀다가 이제 먹어요. 제가 남편이 저랑, 아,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김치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거를 아껴놨었는데 지금 이제 명절 음식 만드는 김에 요것도 만들 거고, 요거는 맛살 꼬지전도 만들 거예요. 소세지 이렇게 하고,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잡채에 넣을 거고, 이렇게 고추랑 해가지고 파랑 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녁이 완성됐습니다. 요렇게 또 하고 요렇게 김치전, 요거 감자전이랑 또 뭐지? 호박전? 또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냥 다음에 먹으려고요. 오늘은 요렇게만 해서 먹을 겁니다.
이거 어떻게 먹지?
이거 자기 처음 먹어보지?
그냥 손? 음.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앙.
다 같이?
어.
아, 그래서 이렇게 하네. 스피너네요. 어. 음. 음. 음.
괜찮지? 잡채. 잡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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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었어.
괜찮아?
음. 음. 너무 오랜만에 이게. 음. 와, 진짜로.
좀 그래도 식었지 근데.
진짜 김치전이네. 음. 어떻게 만들었지, 이거? 이 김치.
이거 그거야.
소스.
그런 아니 그때 작년에 친구들이 보내준 거 이제 택배. 거기에 있는 거.
음.
이 좀 인스턴트야.
음.
그래도 맛있지?
진짜 맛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만든 떡이에요. 근데 솔직히
여기 안에 있어? 음.
파는 떡이랑 좀 많이 달라요. 완전 좀 더 푸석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완전 많이 남겠지?
여기
아, 그러네. 너무 만들었어.
안 쫀득쫀득해요.
음.
근데 저희 할머니 댁에서는 떡을 그 찹쌀떡을 만들었거든요.
맛있다.
설날에. 그게 완전 이빨에 다 달라붙을 정도로 쫀득쫀득한 그런 떡인데 그 맛이 조금 나요.
음.
그걸로 떡국을 만들었거든요, 저희 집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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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너무 맛있다. 어떡하지? 어, 이것도 먹어야지.
이거 좀 뜨거워. 이거 제일 마지막에 따뜻하게 했거든.
음. 조금씩.
난 잡채 너무 좋아. 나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제가 이거 사는 거 깜빡한 거예요. 꽃이.
음.
이거 안 샀잖아.
어, 어디서 샀지, 이거?
보여줄까? 뭘로 썼는지?
나도 몰라.
진짜 마트를 도저히 갈 수가 없어가지고 이거를 뺏었었어요.
아, 첩첩. 재밌네. 살았다.
근데 진짜 어쩔 수 없었어.
음.
안 만들 수도 없고. 잡채 매일 먹을 수 있다?
음.